아, 깨버렸다. 너무 간단하게 깨버렸다. 이제 수집 도전이랑 조금만 좀 우리 한번 해보죠. 테드의 군대? 테드? 이제 테드의 군대? 가족이랑 보급품? 아니 뭐야 이거 뭐 보급상자? 구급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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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전등, 총알, 방독면, 총, 스프 4개. 오케이. 오케이. 스프 4개, 총, 방독면, 구급상자, 손전등, 가족. 총 여기 없어. 방독면. 오케이. 오케이. 너 놓고 이 안에 요거랑 없어? 없었네 아무것도. 여기 있다. 아, 못 데리고 가는구나. 딸이랑 참치캔. 오케이. 여기서 손전등, 팀이 이제 구급상자랑 총알 여기 없었어. 구급상자, 총알 여기 있다. 오케이. 아, 클리어 해버렸다. 아, 이거 진짜 수집 도전은 쉽지. 간단하지. 너무 간단하지. 너무 간단해버리지. 오, 야, 이거 괜찮은데?